보험료가 비싸다고? 하루 나가는 돈이 많이 나간다고? 그럼 연락해. 1,900원인데. <laughs> 자, 짜잔, 안녕하세요, 워니입니다. 오늘 콜이 진짜 이른 시간인데 엄청 많네요. 이 정도면은 뭐 오늘은 콜이 전체, 아니 내일도 당연히 많을 거고 금요일날 이제 콜이 죽을 텐데, 그거 치고서 진짜 오늘이 생각보다, 오늘도 당연히 있을 거는 저는 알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진짜 너무 많고, 오늘 좀 열심히 <laughs> 열심히 해볼게요. 아니, 콜 있을 때는 항상 열심히 합니다. 열심히 하는데 맨날 집 쪽 잡고 가서 문제긴 한데, 근데 또 출근도 해야 되니까. 자, 오늘 또 화이팅 해볼게요. <laughs> 짜잔, 늦게 시작한 만큼 파이팅 넘치게 하고 싶은데, 하필 영통 빌리지여가지고 이쪽이나 조금 어디 어디 붙었으면 좋은데, 이동을 무조건 주변에서 줘도 멀거든요. 그나마 살살녹소? 여기서 그나마 살살녹소에서나 줘야지 나 조금 가까운 편이. 여기 되게 나가는 거 힘드네. 길이 살살녹소에서나 줘야지 조금 나이스한 상황인데, 자, 버스를 타고 어딘가로 이동을 해보지 않을까 싶네요. 콜은 진짜 많죠. 요 정도 많은 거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요런 날씨에 비까지 눈까지 와줬으면 아주 기가 막힐 뻔했네요. 오늘 이따 보시죠. 자, 바로 옆에서 준 반월동 하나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 탈 시간에 콜 줬으니까 가고 반월동에서 한번 잘 타보죠. 여기 하여튼 콜이 진짜 많네요 오늘. 이제 빨리빨리 움직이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고, 옆에서 준 건 후딱 타는 게 맞는 것 같고, 이따 보시죠. 자, 여기는 뭐 버스 타고 움직일 필요가 그렇게 있는 곳은 아닌데, 망포 쪽으로 가야 되나? 이쪽에 있어도 콜을 주긴 주는 곳인데 버스 타고 이동을 할까? 서구동에서 하나 좀 이쁜 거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. 서구동이 그래도 이쁜 거 하나씩 주는 곳인데 딱 버스 타도 한 세네 정거장이면 슉 갈 것 같은데, 여기 있으면서 하여튼 버스를 활용해서 서구동, 말하자마자 서구동에서 한 콜 뜨네. 서구동이랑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잘 노려서 하나 잘 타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짜잔 짜잔, 콜이 이렇게 바닥에 많은데 반월동 이쪽은 엄청 조용해가지고 콜이 한 개가 없네. 자, 우선 광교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까지 조용할 줄이야. 자, 빨리 움직여 보죠. 그래도 콜이 없는 건 아니고 내 옆에만 없었던 거기 때문에 이제 또 새로운 세상에 가면 내 옆에 또 많은 콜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움직여 보죠. 그럴 일 별로 없을 것 같긴 하고, 여기 왜 이렇게 바닥에는 콜이 많지 오늘? <laughs> 이따 보시죠. 짜잔 짠 짠, 이동도 콜이 많진 않아요. <laughs> 내가 오는 데만 이렇게 콜이 없지? 어디가 이렇게 콜이 많은 거죠 도대체? 바닥에는 콜이 뭔가 많은 것 같은데 반짝반짝. 제가 있는 데는 딱히 많이 없고, 요거 하나 까볼까요 우리? 또 요거 선물 주더라고요. 이거 100만원 딱 받으면 바로 구독자 이벤트를 50점. 네, 의미 없고 부질없고요. 자, 위치는 네, 중앙이어서 이쪽 가가지고 같이 이분들과 사이좋게 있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자, 이 정도로 줄 생각은 없었는데 이동 여기 광교역 쪽 있잖아요. 이쪽에서는 콜이 막 단가도 엄청 올라가고 막 이건 이제 더블 된 건데 이거 막 33,000포인트까지 가서 빠지고 막 저쪽 난리, 안산 1동도 32,000포인트에서 빠지고 막 저쪽이 콜이 엄청 터지네. 저쪽이 뭐 기사님이 없을 수는 있어도 와, 이쪽은 콜 하나도 없는데 이쪽만 계속 나와요. 아, 원래 이쪽에 있으면 또 광교역 쪽에 있으면 또 여기만 콜이 엄청 나오던데 오늘 진짜 안 되네. 자, 우선 저는 장현동 줘가지고 장현동 가고 장현동에서 뭐 생각 없이 아무거나 <laughs> 빨리 타고 움직이도록 할게요. 시간이 장현동 들어가기 좋은 시간 아닌데 준 게 없어요, 콜을. 와, 이 정도까지 빡셌다. <laughs> 이따 보시죠. 자, 희망이 보이지 않지만 저에게는 단 한 줄기의 빛이라도 있다면 <laughs> 살려주세요. 정말 이 시국에 여기로 올지 생각도 못했지만 이 시국에 여기로 와가지고 콜이 그래도 오늘 많은데 여기서 버스 타면은 저쪽 어디 좀 가는 거 몇 대 남아있을 시간이긴 한데 한번 버스를 알아보고 움직일지 말지도 보고 월곶 정도까지 갈 것 같긴 한데 월곶을 가면 또 정왕동까지 가야지. 자, 하나 빨리 후딱 땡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킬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켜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아버지는 말하셨죠. 인생을 즐기라고. <laughs> 아, 여기서 소하동을 줄 줄 생각도 못했네. 이러면 그 대신 또 집에 가니까 집에 갈 것 같긴 하지만, 예? 그래도 여기서 준 게 어디예요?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네. 자, 우선은 저는 소하동으로 가는데 오늘 진짜 그래도 운 좋다. 콜이 들어온 게 아니라 조금 멀리서 장곡동하고 연성동 쪽에서 조금 멀리서 뜬 콜들이 요쪽 여기 말고 요쪽이랑 요쪽 바닥에 뜬 콜 중에 배곧 하나 받고 남양 가는 거 하나 받고 또 어디 받지? 용현동도 하나 받고. 용현동은 제가 가고 싶었거든요. 아, 용현동이라도 가고 싶다 이랬는데, 근데 여기서 이 이상한 제일 작은 박스에서 이 군데군데 중에 여기 당연히 능곡동 잘 나오고요. 여기 그나마 잘 나오고요. 여기는 진짜 솔트베이 CC 있어가지고 골프장 있어서 잘 나오고, 그리고 뜬금없이 이쪽이 진짜 많이 나오죠. 네, 하중동 쪽이 뜬금없이 콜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일 안 나오는 시흥시청 옆에서 나와서 저는 매우 행복하네요. 자, 우선 소하동으로 넘어가고, 소하동에서 아마 <laughs> 거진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네요. 어쩔 수 없이 또 소하동에 들어가네. 안양 하나 갔다가 이렇게 광명 들어가고 요렇게 해야지 조금 매출을 올르는데, 요즘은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은 나오기가 힘들어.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게, 예전에는 12시에 수원에 탁 내려갔다가도 광명을 잡고 오진 않아도 안양이라도 자꾸 팍 올라오는 그 맛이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만약에 이제 1시에 네? 예를 들어 탁 나가면은 이제 집에 오는 게 셔틀 타고 오고 막 택틀에서 오고 이래야 되니까, 그럼 그 사람만 또 데려다 주고 나는 그냥 맨손으로 오는 <laughs> 그런 일들이 너무 빈번하니까 튀어나가기가 쉽지 않아요. 자, 우선 소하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하동에서 그래도 광명 삥 하나 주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따 보시죠. 이게 소하동 제가 노리고 잡은 것도 아니고 중계 그거였는데, 오늘 확실히 콜이 많을 거여서 콜을 좀 늦게까지 타려고 했었는데 매출 좀 찍는 걸 하고 싶었는데, 에이 정말 인생이 제 맘 같지 않고. 근데 또 거기서 소하동 주는데 안 올 수도 없고. <laughs> 콜은 진짜 오늘 내일도 아마 좀 터지긴 할 텐데, 그렇다고 다시 애매하다. 길동? 길동 한번 갔다가 다시 올 수 있을까요? <laughs> 얘 분명 한 번은 더 커질 것 같긴 한데 그냥 안 빠지는 거 보니까. 우선 마무리 해보죠. 안타깝다. 24,800호. 광명에서 콜이 자꾸 들어오는데, 그리고 5만원, 25,000원, 그리고 35,000원. 얘는 안 탄 것 같은데, 안 탔고 콜만원도 안 타고. 티맵이 탔었나요? 기억력이 0. 티맵 하나 탔네. 이동에서 장현도 32,200호 요렇게까지 탔군요. 아쉽다. 뭔가 아쉽네요. 뭐 매출 이 정도면은 매우 만족스러운 매출인데, 매출적으로는 그래도 뭔가 아쉬운. 그러니까 길동 이렇게 커질 것 같긴 한데, 길동을 갔다가 올 수 있을까요? 포인트 지원 엄청 해줬네. 37,000원인데 36,000, 거의 뭐, 46,000원이구나. 풍덕천동이 36,000원인 거구나. 그러니까 길동도 못 가고, 길동 가면은 이제 1시 반이니까 고생길이어가지고, 하안동에서 이거 역세권 휴먼시아 요게 제일 베스트인데. <laughs> 자, 오늘 하여튼 15만원으로 만족하고 버스 있을 때 버스 타고 집으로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고요. 또 내일 뵙도록 하죠. 네, 내일은 또 내일에 해가 뜨니까 내일이 아마 이제 진짜 재밌을 건데, 내일을 좀 잘 노려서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따 보시죠.